여러분, 부가세 신고 기간이라는데 이거 나도 해야 되는 건가 안 해도 되는 건가 헷갈리시죠? 네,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특히 스마트스토어나 쿠팡 한동안 열심히 하시다가 사정 있어서 정리하신 분들, 뭐 매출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애매하게 뭐 몇십만 원에서 많아야 뭐 백, 이백 매출 이 정도 나온 거, 이런 경우도 신고까지 해야 되나 싶으신 분들 많을 텐데, 네, 해야 됩니다. 안 하면 가산세 물고요. 어, 세금은 나라에서 끝까지 어떻게든 받아낸다고 합니다. 죽음과 세금은 피할 수 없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하, 근데 매출도 별로 없는데 이 세금은 또 언제 공부하고 신고는 또 어떻게 하냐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이거 진짜 쉽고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삼점삼이라는 서비스 쓰면요, 휴대폰으로도 정말 간단하게 부가세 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거를 보여드릴 텐데, 뭐야 왜 이렇게 쉬워 할 정도로 초초 간단하게 부가세 신고가 끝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검색창에서 이렇게 삼점삼 검색하셔가지고 삼점삼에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네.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예상 부가가치세를 확인해 보세요 하는 메뉴가 있는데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사업 분석이 나오는데요. 매출 자료와 매입 자료가 뜨게 되죠. 네, 이런 것들은 홈택스에 있는 자료들을 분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가져와 주게 됩니다. 밑에 간단하게 코멘트 같은 것도 나오고요. 그래서 우리가 부가세라는 거는 매출 부가세에서 매입 부가세를 뺀 금액을 가지고 부가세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매출 확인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매출을 확인을 하면 네, 이런 식으로 매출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지금 제가 자료를 통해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매출이 나오지만 제 실제 자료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제 채널 보시는 온라인 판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온라인 매출 쪽이 매출이 많이 잡히실 거고, 이렇게 매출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간단하게 어, 코멘트가 뜨죠. 뭐 확인하시고 매입 확인하기를 눌러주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부가세라는 게 매출 부가세에서 매입 부가세를 빼는 걸로 책정이 되기 때문에 매입을 확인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같이 온라인에서 어떤 제품을 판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은 세금계산서라든가 아마 신용카드로 상품 결제하신 이런 내역이 가장 금액이 많이 잡히셨을 거예요. 그래서 매출과 매입을 확인한 다음에 예상세액을 확인을 해야겠죠. 눌러보시면 이렇게 예상 부가가치세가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상세 내역이 이렇게 나오는데 뭐 세액 공제 및 감면도 나오고, 그래서, 그래서 최종 세액이 뭐 이렇게 나왔다라고 되어 있는데, 다음을 눌러보시면요. 자, 이렇게 메시지가 뜹니다. 네, 부가세 절세를 놓치지 마세요. 카드 지출 중에 공제받을 항목이 있을 수 있어요. 절세를 찾아드릴까요? 하는데 절세 안 할래요 하실 분들 없겠죠. 그래서 네, 찾아주세요를 누르시면요, 카드 공제로 꼼꼼하게 또 절세해보세요 하면서 뜨는데 시작하기를 눌러주시고, 네, 이렇게 몇 가지 어, 이렇게 설문 같은 게 나옵니다. 그래서 본인 상황에 맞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보유하고 있는 사업용 차량 이런 것들도 본인 상황에 맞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드 내역 사용한 것들을 이렇게 서칭을 해주죠. 홈택스 자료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서칭을 해주고요. 사업 지출이 맞다면 모두 선택해 주세요. 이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카드를 사용하는데 이게 사업용으로 매입을 잡을 수 있는지 굉장히 좀 알기 힘든 부분이 많은데, 이렇게 비슷한 업종 사장님들이 공제받는 항목을 찾았어요 제안을 해줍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은 내가 사업적으로 필요해서 구매를 한 거다 하는 것들은 공제를 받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선택을 누락 없이 좀 잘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공제 적용하기 눌러주시고요. 네, 보세요. 와우, 카드 지출에서 이렇게 많이 공제를 받았다. 사실 이렇게 체크를 안 했으면 이거 공제 못 받는 금액들인데 이렇게 꼼꼼하게 또 찾을 수가 있었죠. 네, 그래서 부가세 예상세액이 많이 적용하면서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수기 자료를 추가하거나 수정할 수 있다고 뜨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인고 하니, 자, 모든 매출이 초과됐나요? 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이제 홈택스에서 자동으로 잡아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수기로 작성된 것들은 매입이든 매출이든 제가 입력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기 매출 추가를 눌러주시면요. 네, 그래서 뭐 종이 세금 계산서나 종이 계산서, 카드, 기타 이런 것들은 홈택스에서 자동으로 잡아주지 않는 것들은 우리가 좀 꼼꼼하게 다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어, 매출도 누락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매출 자료들도 누락하지 마시고 이런 것들도 문제가 안 생길 수 있도록 꼼꼼하게 잘 입력을 해주시고요. 네, 매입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이게 수기로 매입 자료를 잡아줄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반영을 해야 되겠죠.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하신 다음에 필요하신 부분이 있다면은 그런 부분들도 꼼꼼하게 챙겨가지고 지출을 다 매입으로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매입을 최대한 다 반영을 한 다음에 네, 이렇게 다음을 눌러주시면요. 네, 모든 매출을 확인하셨죠? 라고 하면서 매출이 누락되면 추후 가산세를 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사실에 기반해서 꼼꼼하게 넣어줘라, 뭐 이런 내용도 뜨고요. 그래서 다음을 눌러주시면요. 네, 그렇게 신고 이용료까지 뜨고 다른 분들 후기도 뜨네요. 중요한 게 이렇게 자주 묻는 질문이 떠서 우리가 신고하면서 조금 더 궁금하거나 알고 싶은 내용들은 최종적으로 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네, 꼼꼼하게 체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신고서 검토 후에 국세청에 제출되니까 좀 안심하라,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신고하기를 누르시면은 어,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이 편하신 방법대로 결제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페이지가 나오고, 결제를 하게 되면은 신고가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신고조차도 무료로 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조금 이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부가세 신고를 쉽고 편하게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는 미리 예상세액을 확인할 수 있는 상태고요. 영상을 보시는 시점에서 아직 신고는 안 될 수 있는데 일월 중에 삼쩜삼 부가세 신고가 오픈을 하거든요. 근데 이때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쿠폰을 증정하는 이벤트가 지금 진행 중입니다. 삼쩜삼에서 부가세 첫 신고 무료 이벤트인데요. 무료로 부가세 신고 진행할 수 있고요. 근데 해당 쿠폰이 일월 십이일까지만 링크를 통해 받으실 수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네, 제가 무료 쿠폰 받는 방법 요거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뒀으니까요. 꼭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세요. 아, 그리고 이거 친구한테 소개하면은 커피 쿠폰까지 준다고 합니다. 어, 혜자네요. 물론 부가세 신고 셀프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처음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마 홈택스 들어가시는 순간 막막하실 거예요. 무슨 팝업이 여기저기 막 뜨고 대체 뭘 눌러야 되는지 모르겠고요. 입력하라는 자료도 많잖아요. 사실 셀프로 못해서 이런 서비스 쓰는 게 아니죠. 편리하니까 쓰는 거죠. 이런 서비스 쓰는 거는 편리함에 대해서 일정 부분 뭐 대가를 지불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 부가세 신고 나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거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세금 미룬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니까 이러지 마시고 삼쩜삼 서비스 이용해서 빠르게 해결해 보시길 바랄게요. 다음에도 초보 판매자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